네, 안녕하십니까. 한국국학진흥원 유교문화박물관의 이승민입니다. 오늘은 박물관 사 층 기획전시실에서 진행하고 있는 기탁문중 예우 특별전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박물관에서는 해마다 기탁 자료를 선별하여 기탁문중 예우 특별전을 진행하고 있으며, 금년에는 연안이씨 식산문중에서 기탁한 자료를 가지고 식산, 은거의 삶을 말하다 라는 주제로 준비하였습니다. 기호의 학문과 영남의 학문을 이어 조선 성리학의 큰 봉우리를 형성한 식산 이만부 선생과 그의 문중 이야기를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전시가 되겠습니다. 전시는 일 부 연안이씨의 연원과 가학의 형성, 이 부 식산 그 아래 은거한 뜻은, 삼 부 식산 조선 성리학의 영역을 확장하다, 사 부 식산의 정신을 계승하는 사람들, 이렇게 총 사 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전시 일 부에서는요, 연안이씨 식산문중의 가계의 계승과 어, 가학의 전승 및 유지에 대해서 살펴보실 수가 있고요. 이 부에서는 이제 식산 선생께서 이제 한양에서의 화려한 삶을 버리고 상주로 내려오시면서 어, 산림 처사로서 이제 은거하는 삶을 살았던 그러한 이야기들을 이제 들어볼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식산 선생은 생애의 전반기 삼십사 년을 한양에서, 후반기 삼십육 년을 영남에서 보낸 특이한 이력 때문에 근기의 남인, 그러니까 서울 경기의 남인과 영남 남인과 폭넓게 교유를 하면서 이들의 학풍을 절충하여 자신만의 학문 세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삼 부에서는 식산 선생이 구축한 학문 세계와 더불어서 당대의 대표적인 유학자들과 학자들과 교유하였던 모습을 살펴볼 수 있는 코너가 되겠습니다. 선조들의 유업을 계승하면서 스스로 산림처사로서 은거의 삶을 살았던 식산 선생은 방대한 저술과 수준 높은 예술활동을 통해 그의 이름을 남겼습니다. 후학들은 그의 정신과 남긴 업적을 기리기 위해 많은 활동을 하였는데요. 식산 선생을 서원에 배향을 하고 그가 남긴 글이나 책들을 흩어지지 않도록 문집으로 간행하여 지금까지 전하고 있습니다. 사 부에서는 이렇게 후학들이 식산 선생의 정신을 계승하기 위해 했던 노력들을 비롯하여 식산 선생의 학문을 이어받아 각자가 저술한 자료들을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식산, 은거의 삶을 말하다 연안이씨 식산문중 특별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 이번 전시는 올해 유월 이십육일까지 진행될 예정이고요. 직접 방문을 하셔서 관람을 통해 식산 이만부 선생과 그 후학들의 높은 뜻을 다시 새겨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